마치기 전에 뉴스 A 단독 예고 하나 하겠습니다. 시민들에게 전면 개방이 된 청와대인데요. 그동안 한 번도 언론에 공개된 적이 없는 본관 1층의 영부인 집무실인 무궁화실의 내부 모습을 잠시 뒤 이어지는 뉴스에서 뉴스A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권력의 핵심이었던 본관 2층의 대통령 집무실 내부도 공개가 되는데요. 또 이제는 국민들의 정원으로 거듭난 상춘재와 녹지원, 영빈관 등 청와대 전체 모습을 여러분이 생생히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예, 목요일 뉴스탑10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은 한미 정상회담 바이든 미국 대통령 방한으로 평소보다 10분 빠른 5시 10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수소에너지로 달리는 친환경 모빌리티. 지속가능한 미래로 현대 수소전기차 넥쏘.
Enjoy your Sunday. Tom and Tom's.
친환경이 편하지는 않죠.
쟤 뭐래니? 편할 때도 있어야지. 그치?
음식물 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터치 한 번으로 친환경 이렇게 쉽게. 이것이 세상 편한 친환경. 스마트 카라.
매일 마시는 물, 걱정 없이 마실 순 없을까?
그래서 전 브리타 써요. 막스트라 플러스 필터가 보이지 않는 불순물을 걸러줘 깨끗하고 물맛까지 좋아지니 안심하고 마실 수 있죠. 직접 관리로 마음까지 편안하게. 50년 독일 정수과학 브리타.
환경을 생각하는 음용 습관, 스마트 셀프 care 정수기 브리타.
인사돌 플러스.
생약이더라고요.
잇몸 염증에도 좋고.
잇몸이 편안해야 먹는 게 행복하죠. 맛있어, 맛있어.
완전 맛있어.
꼭꼭 씹는 행복.
인사돌 플러스.
맛있게 먹는 행복 잊지 마세요.
살아남는 것은 크고 강한 종이 아니다. 변화하는 종이다. KTB 금융의 새 이름, 다올 금융그룹.
잘못된 자세로 디지털 기기 사용 시 목이 느끼는 하중 최대 27kg 증가. 빠른 통증 해결엔 붙일 필요 없이 맨소래담을 쓱. 대한민국 쓰담쓰담 맨소래담.
검찰이 산업부 블랙리스트 의혹의 윗선으로 지목된 백운규 전 장관의 자택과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정권 교체 이후 문재인 정부 시절 제기된 권력비리 의혹 수사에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오늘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회의에서 민주당은 검찰 인사와 관련해 협치 파괴, 검찰 장악 인사라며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향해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한 장관도 능력과 공정에 대한 소신을 기준으로 한 인사라고 맞서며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공식 선거운동 첫날인 오늘 여야 지도부 모두 승부처로 꼽히는 인천으로 총출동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인천 계양을에 출마한 이재명 민주당 후보를 맹공격했고 민주당은 유능한 일꾼론을 내세웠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방한을 하루 앞두고 백악관과 국정원이 순방기간 북한의 도발 가능성을 언급하며 동시에 경고했습니다. 미군은 탄도미사일 추적 정찰기를 동해로 출격시켰고 항공모함과 상륙함 4척도 한반도 인근에 대기시켰습니다. 채널A가 지금까지 공개된 적이 없었던 청와대 영부인의 방을 촬영했습니다. 74년 만에 열린 청와대 구석구석을 소개합니다.
뉴스에 시작합니다. 저는 동정민입니다. 이 권력 수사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는 검찰 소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윗선, 지난 정권에서 참 많이 들었던 단어죠. 정권 수사 윗선을 밝혀내지 못했다 지적도 많았는데요. 오늘 검찰이 백운규 전 산업부 장관의 자택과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이 탈원전 정책에 반대할 만한 이 전 정권 인사를 쫓아냈다는 블랙리스트 의혹과 관련해서인데요. 이번에는 윗선에 닿을지 집중 보도합니다. 한동훈발 검사 인사, 그 바로 다음 날 벌어진 오늘 압수수색 소식부터 박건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검찰의 압수수색 대상이 된 건 백운규 전 산업부 장관이 교수로 재직 중인 한양대학교 사무실과 자택입니다.
지난 3월 대선 직후 산업부 블랙리스트 의혹 수사를 본격화한 지 두 달 만에 윗선으로 지목된 백 전 장관을 상대로 강제 수사에 나선 겁니다. 검찰은 백 전 장관의 이메일 저장 기록 등을 확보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저 관련됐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가져가신 것 같고 특히 이메일 같은 것들.
백 전 장관은 지난 2017년 문재인 정부 출범 직후 산업부 산하 기관장의 사퇴를 압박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백 전 장관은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저희들이 그렇게 뭐 지시받고 저렇게 움직이고 그러지 않았고 항상 법과 규정을 저희들이 준수하면서 업무를 처리드렸다.
자신의 혐의뿐만 아니라 청와대 등 윗선 지시 의혹도 인정하지 않은 겁니다. 검찰은 최근 이인호 전 산업부 1차관 등 산업부 핵심 관계자들에 대한 소환 조사도 마친 상황입니다. 산업부 내 최종 의사결정권자인 백 전 장관의 검찰 소환 조사도 임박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백 전 장관 소환 조사 후 청와대 관계자 등으로 수사가 확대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오늘 압수수색 대상에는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 한국석유관리원, 대한석탄공사 등 산업부 산하기관 6곳도 포함됐습니다. 앞서 3월 25일에는 산업부와 산하공공기관 8곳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채널A 뉴스 박건영입니다.
오늘 국회에서는 추경 예산을 심사하는 예결위원회가 열렸는데요. 예산과는 관련이 크지 않은 한동훈 법무부 장관에게 야당 질의가 쏟아졌습니다. 인사청문회 연장전을 방불케 할 정도였는데요. 한 장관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최수연 기자 보도 보시고 한 장관 취임 이후의 검찰 움직임을 취재한 아는 기자와 만나보겠습니다.
추경안 심사를 위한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종합정책질의에서 민주당 의원들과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전날 검찰 인사를 두고 충돌했습니다.
두 번 도전을 하고 나중에 윤석열 대통령과 똑같이 개인적인 인연에 의한 인사, 또 특수부 출신 인사, 또 전 정권에 대한 수사를 담당했던 사람들에 대한 인사 위주로 이루어졌고.
제가 뭐 인연 중심으로 밥 먹고 다니지 않았고요. 저는 이번 인사에서 능력과 공정의 기준에 따라 인사했다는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 그리고 저도 법무연수원에 근무했는데요. 그래서 충실히 근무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은 한 장관을 정치검사로 몰아세웠지만 한 장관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잘 알겠지만 말씀하신 취지 충분히 감안해가지고 다시 검토해서 보고 올리겠습니다.
왜 정치 검찰이 출세한다, 이런 시중의 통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지난 3년이 가장 심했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과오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신라젠 취재 의혹 사건 관련 휴대전화 비밀번호 공개를 두고선 이재명 민주당 총괄선대위원장까지 소환됐습니다.
한동훈 전 검사의 핸드폰 비번 문제는 어떻게 처리할 것입니까?
제가 청문회에서 말씀드렸다시피요. 저는 부당한 수사를 받은 당사자고요.
핸드폰 파기하고 감추고 해도 된다는 이야기로 받아들여도 되겠습니까?
저뿐 아니라 과거에 이재명 전 지사도 비슷한 권한을 행사했었고요.
이재명 물고 들어가지 마세요.
그리고 이거는 모든 국민에게 보장되는 권리인 것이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검찰공화국 법무부 장관 반대가 있는 거예요.
예.
경찰이 성남FC 사건 수사를 두고 야당이 편파 수사라고 비판한 것에 대해선 절차에 따라 수사 중이라고 일축했습니다.
검찰 독재가 시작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동의하십니까? 이 발언에?
절차에 따라 수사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 장관은 오늘 검찰이 문재인 정권의 블랙리스트 의혹과 관련해 산업부를 압수수색한 것에 대해서는 처음 듣는다, 보고를 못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채널A 뉴스 최순입니다.